tier표 맛집 일 타입니다. 캡사이신과 푸른주스를 반영한 사월 아레나 tier표 triple S 등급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달빛술사, 가장 좋은 쿠키라는 평가를 올해 이월부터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래 초월이 중요하긴 했지만 스타더스트 등장 이후 초월이 더욱 중요해졌고요. 아레나 정석deck 기준으로 항상 한자리 고정입니다. 충격과 공포를 선사하는 사기 성능 신구가 더 나와야 달빛술사를 밀어낼 것 같은데요. dev에서 속성 시스템을 준비하는 이유, 추측으로 말씀드리면 아레나 파워 인플레를 해소하려는 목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스타더스트, 삼월에 출시된 사기 벨붕 쿠키인데요. 사월 넘어와서도 여전히 달빛술사 파트너로 정석deck에서 한자리 필수 사용합니다. 픽업 기간이 짧기 때문에 못 드신 분도 있을 텐데요. 아레나뿐만 아니라 토벌전과 수호의 성전에서도 쓰기 때문에 있고 없고에 따라 코생 난이도가 달라집니다. 공격력이 가장 높은 쿠키에 buff를 제거하면서 체력과 방어력 등 기초 stat으로 버틸 것을 강요하기 때문에 스타더스트의 출시가 돈에 유리하면서 돈으로 찍어 누르는 돈 찍누 meta의 시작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캡사이신, 더 노골적인 돈 찍누 아레나 meta를 대표하는 쿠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딜 찍누와 돈 찍누 모두 똑같은 표현이에요. 투자 금액이 곧 딜량입니다. 돈 찍누라는 표현이 그 성적을 돈으로 살 수 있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일종의 입장권 개념이에요. 그 말 런에 필요한 체급을 맞춘다는 뜻입니다. 필수 고급 쿠키에 추가로 입장권 구입에 필요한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돈 찍누라는 표현을 썼고요. 투자해야 하는 고급 쿠키가 늘어난 만큼 랭커분들의 부담도 늘어난 것 같습니다. 성능 평가로 넘어가면 초월과 비례해서 성능이 올라갑니다. 체력, 방어력 체급이 올라서 불사효과를 최대한 늦게 쓸 수 있고요. 스킬이 공격 위주기 때문에 공격력이 올라갈수록 상대 딜러에게 폭딜이 더 들어갑니다. 파훼법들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아레나 성능 기준으로는 스타더스트와 거의 동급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다음 홀리베리, 아레나 파워 인플레가 심해지면서 빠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파워 인플레가 딜러뿐만 아니라 사용할 수 있는 탱커도 제한을 해요. 많은 탱커들이 tier표에서 떡락한 이유, 다양했던 조합이 줄어드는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퓨어말라, 사월 들어서도 top급 healer 평가를 받고 있어요. 고성능 heal과 보호막을 사용하는 기본에 충실한 healer입니다. 특히 불사효과를 이미 사용한 캡사이신을 빠르게 보호하는 장점이 돋보이네요. 다음 방탄, 취향에 따라 퓨어말라 대신 한자리 쓸 수 있는 healer입니다. 캡사이신의 강력한 스킬을 해요감 등 buff로 커버하고요. stun 면역 효과를 활용하여 콤보가 매끄럽게 들어가도록 돕는 쿠키입니다. 콜라보 이후 지금까지 healer top tier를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데요. 특수무적을 쓰는 더 좋은 쿠키가 나와야 떡락을 할 것 같습니다. 특수무적 쿠키가 잘못 출시되면 치명적인 벨붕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해야 할 것 같네요. 다음 블루파이, epic 딜러 중에서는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달빛 술사 스타더스트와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계속 top tier를 유지하는 것이고요. 최근에는 healer 없이 서리여왕을 포함한 사딜러 deck으로 활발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웨어울프, 캡사이신 대신 서브 탱커 한자리에 쓸 수 있습니다. 캡사이신 deck과 정석 맞대결을 하면 확실하게 밀려요. 하지만 한방deck 대처 능력은 서브 탱커 중 가장 좋습니다. 최근 한방deck이 핫하기 때문에 당분간 자주 사용해야 할 것 같네요. 이어서 더블 S 등급입니다. 먼저 소르베, 빙결deck이 아직도 현역이긴 하지만 패치 전과 비교했을 때 체감 성능은 약간 떡락한 것 같습니다. 특히 깃털 없이 비급을 쓰는 덱 상대로는 캡사이신의 폭딜에 녹아버리네요. 다음 서리여왕. 사월 들어서 성능 평가에 큰 변화는 없고요. 미러전이 싫다면 우선순위가 높은 딜러입니다. 최근에는 빙결deck과 사딜러 날먹deck에서 사용을 하고요. 정석deck을 제압하는 상성deck에서 주로 사용하는 레전더리 딜러입니다. 다음 블랙펄. 잠깐 떡락했다가 최근 서리여왕과 비슷한 위상으로 다시 부활했습니다. 미러전이 싫다면 삼딜러 덱으로 쓸 수 있고요. 최근 도넛 한방deck에서 달빛술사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에일리언 도넛. 한방deck one tool이긴 한데 한방deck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고성능 쿠키입니다. 다음 캡틴 캐비어 그리고 오징어 먹물, 둘 다 한방deck one tool 딜러입니다. 도넛까지 포함해서 방어력 감소 시너지 삼 인방인데요. 한방deck의 핵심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벨벳 케이크. 최근까지 티어표 하위권에서 맴돌다가 오랜만에 부활한 그랩 전문 쿠키입니다. 아레나에서는 한방deck one tool로 사용하는데요. 벨벳의 역할은 그랩 한 번이면 끝납니다. 올피감 토핑으로도 그랩해온 쿠키를 원컵 낼 수 있겠네요. 더블 S 등급 마지막 푸른주스. 케이크 드래곤을 부활시킨 토벌 전문 쿠키입니다. 아레나 성능 평가도 나쁘지 않은데요. 원탱 삼딜 덱에서 한자리 쓸 수 있습니다. 뒤쪽 포지션 상대 쿠키를 네가지 중독 효과로 암살하는 만능 에픽 딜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S등급입니다. 먼저 예언자. 빙결 한 가지 유형으로 쓸 수 있는 서포터인데요. 빙결 덱 사용이 줄면서 약간 떡락했습니다. 마탕이 새로 나오면서 마라스킬을 쓰는 새로운 폼에 대한 기대가 많았는데요. 예언을 통한 피해에는 속성 적용이 없기 때문에 빙결 deck one tool을 벗어나기는 당분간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 파르페. 빙결 덱에서 자주 사용하는 지속 힐러입니다. 캡사이신이 등장하고 나서 버티기 어려워지긴 했어요. 우월한 지속heal과 해요감 오십 퍼센트 등 자신만의 개성을 활용하면 캡사이신의 화상효과 등 여러 디버프와 상태 이상에 대처하면서 쓸 수 있겠습니다. 다음 마라. 마탕 출시 이후 불속성 시너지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요. 속성보다는 캡사이신을 대체하는 서브 탱커 정도로 사용합니다. 기존 정석을 압도하는 성능은 아니고 취향에 따라 쓸 수 있는 정도고요. 오이스터와 비교했을 때는 스턴 사용 등 확실한 우위에 있기 때문에 조합을 잘 연구하면 쓸만한 서브 탱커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밀키웨이. 원조 한방deck 서브 탱커입니다. 한방deck one tool로 사용하는데요. 원탱deck을 상대할 때 쓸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찰스. 삼월과 똑같습니다. 변화 없이 한방deck one tool이고요. 밀키웨이가 장점이 많긴 하지만 허브 상대로는 밀키웨이보다 앞서는 한방deck 서브 탱커입니다. 다음 허브. 한방deck 대처 one tool healer고요. 한방deck 사용이 다시 늘고 있기 때문에 사용률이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 뱀파이어. 상대 딜러를 저격하는 암살 딜러인데요. 삼 딜러 덱에서 사용하는데 사용률이 높진 않습니다. 남들과 똑같은 덱을 쓰기 싫은데 그나마 성능이 괜찮은 덱을 찾는다면 뱀파이어가 잘 맞을 수 있겠네요. 마지막 크런치 초코칩. 정석 싸움을 못 이기는 대신 빙결deck, 날먹deck, 한방deck에 강한 변칙 서브 탱커입니다. 이어서 A등급입니다. 먼저 실론나이트. 한방deck에 남은 한 자리, 도넛 바로 다음 자리에 아무나 와도 얼추 성능은 나옵니다. 굳이 실론을 쓰는 이유는 고stack의 평타딜과 사stack의 면역효과 때문이고요. 딸피가 된 상대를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벨벳 한방deck의 등장으로 유행은 좀 지나긴 했지만 삼월과 비교했을 때 위상이 많이 올라갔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다음 우유. 스타더스트를 카운터 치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파워 인플레 때문에 홀리베리가 빠질 수 없는 상황이고 힐러 한 자리도 필수, 달빛술사 스타더스트 두 자리가 필수인 상황에서 남은 한 자리를 놓고 다른 서브 탱커, 딜러와 경쟁해야 하는데 여기서 경쟁력이 확실하게 밀립니다. 도발이라는 나만의 개성으로 벨벳 케이크, 아몬드와 비슷한 포지션이 되었는데 메타에 따라서는 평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 외 A등급 오이스터와 와일드베리, 아레나 현역과 비현역을 넘나드는 위치인데요. 현재 입지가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 이어서 B등급을 쭉 소개해드립니다. 아몬드, 슈크림, 호밀, 솔방울. 아레나에서 현역은 아닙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그나마 현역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여 B등급에 위치시켰고요. 지난번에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던 파르페와 우유가 실제로 떡상했기 때문에 여기 쿠키들도 떡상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번외편으로 만년 꼴찌 칠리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침투형 특성을 활용한 순간 무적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 치명타 피해량 증가라는 나만의 개성이 생겼고요. 불속성 시너지까지 생겼습니다. 스탯도 버프를 받았지만 현재 아레나에서는 철저하게 외면을 받고 있어요. 여전히 성능이 안 좋은 이유, 딜량이 안 나오는 것도 있는데 스킬 자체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짚어드리면 스킬 발동이 느린데 견제 능력까지 부족하여 스킬 쓰는 동안 달빛술사와 스타더스트가 반격을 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사월 아레나 티어표를 완성했습니다. 아레나 티어 보상을 신경 쓰는 분들 위주로 작성한 티어표고요. 전체를 요약하면 triple S 등급은 가장 성능 좋은 쿠키들, 더블 S 등급은 자주 쓰는 쿠키들, S 등급은 가끔 쓸 수 있는 쿠키들, A 등급 이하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쿠키들입니다. 스타더스트가 출시되고 나서 쿠키 성능이 양극화 현상이 심해졌고 스타더스트 때문에 쓰기 어려운 쿠키들은 티어표에서 과감하게 제외했고요. 많은 게임 경험을 바탕으로 한 주관적인 기준으로 작성했습니다.